네, 안녕하세요. 박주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 아니 제품은요, 바로 노타 스튜디오에서 발매한 캡틴 아메리카 액세서리 세트입니다. 묠니르와 깨진 방패 세트 혹은 망치와 방패 키트 등 다양하게 불리우고 있는데요. 나더 스튜디오, 그냥 노타 스튜디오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액세서리 세트는 S H F 캡틴 아메리카 혹은 마블 레전드 월마트 묠니르 캡틴 아메리카에 적용할 수 있는 세트입니다. S H F 캡틴 아메리카는 묠니르가 없어서, 마블 레전드 월마트 캡틴 아메리카는 깨진 방패가 없어서 아쉬웠는데요. 노타 스튜디오의 캡틴 세트로 그 가려운 부분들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는 카톤 박스 안에 하얀 박스, 그리고 이 단 트레이로 되어 있는 bliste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성품부터 살펴볼까요? 타노스에게 깨진 비브라늄 방패, 빛나는 묠니르 망치 머리, 묠니르, S H F 캡틴 아메리카용 손 parts 두 개, 묠니르 effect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액세서리 키트 치고는 무척 저렴한 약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비브라늄 방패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캡틴과 타노스의 전투에서 깨진 모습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영화 속과 깨진 모습도 비슷하고요. 마블 레전드 월마트 캡틴의 방패 지름은 약 육 점 삼 센티미터, 노타 방패의 지름은 약 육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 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단면은 날카롭지 않아서 안전하게 만질 수가 있고요. 저렴한 키트라 큰 기대를 하진 않았지만 나름 데미지 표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타노스의 칼에 찍힌 부분도 표현이 되어 있네요. 뒷면에는 방패를 장착할 수 있게 손잡이가 있지만 손잡이는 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연질로 되어 있습니다. 낮은 확률로 페기 카터의 사진이 붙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똥손인 저는 역시나 있을 리가 없죠. 없어도 기능적인 부분은 다른 게 없습니다. 라고 위안을 해봅니다. 묠니르를 살펴보겠습니다. 망치의 길이는 약 사 센티미터입니다. 마블 레전드 월마트 캡틴의 망치가 약 사 점 육 센티미터로 해머 부분과 손잡이 둘 다 마블 레전드가 훨씬 큽니다. 묠니르 헤드는 교체가 가능합니다. 헤드의 홈은 반달 모양으로 생겨서 이렇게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는데요. 생각 없이 만들었다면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서 불편했을 텐데 이런 점은 좋네요. 빛나는 묠니르 헤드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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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입니다. 단가가 올라가더라도 마블 레전드 십이 인치 토르에 있는 묠니르처럼 절반만 클리어 느낌으로 해주는 게 훨씬 더 나았을 텐데 그저 그렇네요. 배수! 제가 S H F 캡틴이 없어서 손 두 개는 쓸 수가 없습니다. 배수! 다음으로는 묠니르 effect parts입니다. 영화 엔드게임에서 캡틴이 묠니르를 돌리면서 타노스를 어퍼컷하는 그때의 장면이 생각납니다. 마블 셀렉트 마이티 토르에 포함되어 있는 effect parts에서 영감을 얻지 않았을까 싶은데 정말 무척이나 마음에 드는 parts입니다. 노타 스튜디오의 캡틴 액세서리 세트 어떠셨나요?
저는 순정을 좋아해서 따로 커스텀 세트를 잘 구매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진 방패가 너무 갖고 싶어서 구매하였는데요. 꽤나 저렴한 가격에 무척 만족스러웠습니다. 깨진 비브라늄 방패 파츠가 필요하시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꼭 사진 유무 확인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